세상에서 제일 쉬운 MBTI, 인프제 이지리스닝, 엔프피와 에프피 구별법, 엔프피와 에프피를 쉽게 구별하는 법. 일. 호기심의 차이. 엔프피 주기능 엔이, 외부 정보에 대해 호기심이 많음, 생각이 발산적으로 튀어버림.
헐, 김밥 천국에 김밥 품절임. 김밥은 지옥에 갔다.
거기에 주기능의 방향성이 E. 생각과 말이 거의 동시에 튀어나옴.
이것은 매우 간단히 쉬운 거임. 껍던 심 어디다 버렸어?
에프피는 주기능 에스이, 현재 감각적 활동에 관심, 생각보다 더 호기심이 없음, 궁금한 게 별로 없다는 거다. 아, 그래? 몰라. 그냥. 그래서 의외로 말이 별로 없음. 엔프피와 에프피가 둘 다 말이 많고 시끄럽다는 이미지가 있는 것 같은데 의외로 에프피는 말이 그렇게 많지는 않음. 평범한 정도의 토커임. 호기심의 차이는 얼마나 다양하게 생각이 튀는지가 핵심. 엔프피와 에프피 두 유형을 단순하게 비교해보면 뭔가 질문을 던졌을 때 나는 말이지 일, 이, 삼, 사 엔프피의 오백오십만 가지 생각 이러면 엔프피. 응, 아니, 몰라, 그냥 하고 싶어서 이런 라임이면 에프피. 이. 판을 까는 자와 깔린 판 위에서 즐기는 자. 엔프피는 주기능 엔이, 부기능 에프아이. 자기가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떠올리는 걸 좋아함. 엔프피는 주로 판을 까는 사람. 뭔가가 하고 싶어지면 자기만의 방식으로 기출 변형하는 타입. 그에 반해 에프피는 주기능 에스이, 부기능 에프아이. 현재 상황에서 자기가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것에 뛰어듦. 에프피는 주로 판이 깔렸을 때 잘 노는 사람. 뭔가가 하고 싶어지면 바로 해보는 타입. 엔프피와 에프피는 친구 관계에서 상성이 꽤 잘 맞을 수 있을 듯. 엔프피가 판을 깔면 에프피가 신나게 같이 노는 걸 볼 수 있을 거야. 삼. 개성의 차이. 엔프피는 좀 더 사차원 캐릭터. 특이한 언어 잘 탄생시킴. 욕탄사, 떡볶킹, 생충이, 알잘딱깔센 등등. 일반적으로 잘 안 쓰는 말도 줄여서 부르거나 단어끼리 합체해서 합성어를 만들어낸다거나 하는 식. 이게 바로 엔이임. 에프피는 좀 더 현실적인 캐릭터. 현재를 즐기는데 특화됨. 현재 상황에 집중한다는 거지. 맛있는 것을 먹거나 흘러나오는 노래에 맞춰 흥얼거리게 되는 그런 거. 이게 바로 에스이임. 엔프피는 창의적인 생각에 더 집중되어 있다면 에프피는 감각적인 활동에 더 집중되어 있음. 말이 더 빠르면 엔프피, 행동이 더 빠르면 에프피. 엔프피와 에프피는 많은 기능을 공유하지만 주기능의 차이로 인해 달라지는 부분이 매우 재미있는 포인트.
엔프피는 엔이로 특별한 거에 끌림, 에프피는 에스이로 매우 현실적인 것에 끌림. 둘 다 공격기능 에프이로 대중적인 것에 신경 쓰지만 엔프피는 나만의 특별한 무언가를 찾아내는 것을 좋아하고 에프피는 지금 유행하는 노래와 옷 등 감각적인 것에 끌린다고 할 수 있지. 엔프피와 에프피는 부기능 에프아이라는 공통점이 있지만 엔이와 에스이의 차이로 인해 에프아이가 다르게 반영됨. 엔프피는 털털하고 내추럴한 솔직한 모습을 좋아하고 에프피는 화려하고 꾸미는 걸 좋아함. 더 쉽게 말하면 엔프피는 머리도 말리기 전이나 꾸미지 않은 쌩얼 등 날것의 솔직한 내 모습을 좋아함. 꾸미지 않은 모습, 이상한 표정 짓고 잘생긴 몰아주기 등 엔이적인 부분에서 에프아이를 충족함. 에프피는 집에 혼자 있어도 예쁜 옷을 입거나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 기분이 좋아짐. 예쁜 카페, 예쁜 케이크, 새로 산 아이템 등 에스이적인 부분에서 에프아이를 충족함. 연예인으로 생각하면 이런 느낌임. 엔프피 연예인, 브이라이브 쌩얼 공개, 부시시한 평범한 솔직한 일상의 나를 공유하는 거 좋아함. 에프피 연예인, 꾸며진 무대, 예쁘게 세팅된 나, 화려한 조명과 환호성 속에 있는 나를 좋아함. 엔프피와 에프피는 둘 다 활발한 인싸 스타일. 얼핏 보기엔 비슷해 보일 수 있음. 하지만 의외로 가장 구분하기 쉬운 유형이라는 거. 대화를 조금만 해보면 쉽게 구분할 수 있을 거예요. 인프제의 이지 리스닝 만관부.
엠비티아이는 선호 지표로 인성과 능력치를 결정하지 않습니다. 이해력이 떨어지는 사람과 인성이 더러운 사람은 어느 유형이나 존재할 수 있답니다. 본인이 진상을 만났다고 해서 그 유형의 엠비티아이를 가진 모든 사람이 진상이 아닙니다. 성급한 일반화는 모두에게 피해를 줍니다. 재미로 봐주세요.